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외식을 할 때 어, 외식을 하면 되게 짜게 먹게 되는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짠 게 입에 들어오면 이렇게 침이 싹 돌면서 아 이거 맛있다, 얘가 식욕을 돋구는 역할을 하거든요, 소금이. 근데 이제 나트륨을 너무 많이 먹으면 다 알고 계세요. 뭐 혈압도 올라가고 뭐 혈관 질환, 콩팥도 나빠질 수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건, 그러니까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안 짜게 먹어야 된다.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뭐 회사에 사실은 식당이 있으면 요새는 식당에서 되게 잘 어, 관리를 해주시는 편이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일단 식당에 가셨을 때요. 어, 짜지 않게 메뉴를 주문하실 때 짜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laughs> 이슈인데 사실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 내가 너무 까다로운 손님인 것 같고 뭐, 아, 너만 건강 챙겨? 뭐 이런 스트레스, 뭐 다른 사람 눈이 필요, 그래서 이제 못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아, 좀 덜 짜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메뉴를 선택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국물류가 되게 짠 게 많거든요. 국물에 되게 많고, 그 다음에 그 면류에 되게 짠 게 많고, 그래서 이제 뭐 일례를 들면 어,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이렇게 갔을 때 한식은 주로 그런 이 어, 탕류를 파는 데는 좀 안 간다든지, 뭐 생선을 시킬 때 조림보다는 구이, 구이도 그냥 이렇게 그 소금 간하지 않은 신선한 생선을 구워주는 뭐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하신다든지 뭐 이렇게 하시면서 소금량을 줄일 수 있고, 중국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적인 게 짬뽕인데요. 저희가 이제 아, 짜게 먹지 말아라 얘기하면서 그 하루에 권장량이 있어요.
음.
이제 나트륨으로 이천 밀리그램 이하를 드시면 건강합니다.
네. 어.
아, 왜냐면 나트륨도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그거를 먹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근데 아, 짬뽕 한 그릇에 사천 밀리리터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권장량의 두 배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음식은 가능한 안 먹는 거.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시고, 또 양식은 샐러드를 드실 때 이렇게 그 드레싱을 같이 해서 드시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해서 드시죠. 근데 드레싱 자체에도 되게 칼로리나 염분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아, 소스는 따로 주세요. 그리고 뿌려서 드시는 것보다 뿌먹, 뭐 찍먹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네.
야채를 좀 찍어서 드신다거나. 아, 사실 저는 샐러드에 드레싱 없이 먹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저도 처음부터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네.
근데 십 년 넘게 하면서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지금은 드레싱이 있으면 약간 어색한 어, 정도까지 됐거든요.
어.
그리고 뭐 한식할 때 아, 비빔밥 먹을 때 고추장 안 넣고요. 왜냐하면 야채들에 다 나물들에 다 간이 돼 있어요. 근데 굳이 그 고추장 맛으로 먹는 약간 그런 거가 있거든요.
네. 네. 주니까 나오니까 그냥 막 <laughs> 넣어서.
아, 그렇죠. 다 넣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시고 넣어서 드시는데 그것도 사실 어, 평소에 넣는 양의 반만 넣고 일단 드셔보세요.
네. 음.
어, 이런 맛도 있네. 그러니까 새로운 맛에 경험을 하면서 여행을 떠나시고 야채도 각각의 야채에 다 맛이 있어요.
네.
약간 쌉쌀한 애도 있고 약간 달콤한 애도 있고 뭐 약간 향이 루꼴라 같은 건 향이 되게 특이하고 이런 것들을 아, 이 야채는 무슨 맛이 나지?
네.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어, 약간 재미있게 탐구 이렇게 하신 경험하면서 하면은 어, 좋을 것 같고, 일식 같은 경우에는 간장을 간장에 약간 물을 섞어서 어, 약간 희석을 한 다음에 어, 고추냉이 같은 걸 넣어서 먹으면, 그러니까 약간 짠맛 대신에 약간 허브나 다른 특별한 맛 이런 것들, 매콤한 맛 이런 것들을 맛 그런 거 느끼면 제일 좋죠.
네. 음. 음. 그 식재료의 원래의 맛을 음, 느껴야 돼.
그거가 이제 맨 마지막 단계인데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 이렇게 아주 조금씩 조금씩 한 발씩 가셔야 되는데요.
네. 아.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저한테 너는 얼마나 오래 살라고 <laughs> 그렇게 어, 먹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실제로 맛이 없으면 못 먹겠죠.
어.
계속해서. 근데 입맛이 변해요.
음.
우리 입에는 맛봉오리, 맛을 느끼는 봉우리가 있는데 걔네들이 어, 한 번 생기면 평생 가는 게 아니라 삼 주 정도에 한 번씩 바뀌어요.
어.
다. 그런데 이제 내가 짠 걸 많이 먹으면 그 맛봉오리들이 짠 걸 막, 막 원해요. 짠 거, 짠 거 이렇게 하는데 어, 한 삼 주 정도만 노력하시면 새로운 맛봉오리가 나왔을 때 걔가 익숙한 맛을 어, 걔네들이 찾기 때문에 어, 예.
어. 음. 네.
이거는 하실 수, 왜냐면 저희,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짜게 드시거든요. 드셨거든요.
어.
근데 제가 육 개월 같이 살면서 어, 저희 아버지 저보다 더 싱겁게 드세요, 요새. 이거 왜 이렇게 짜냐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러니까 그게 칠십 대 중반에 바뀌셨거든요.
와.
그러니까 사실은 아, 내가 보통 바, 저희 이제 건강검진하고 오시는 분들한테 짜게 드시지 마세요. 그럼 아, 내가 칠십 평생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 어떻게 바꾸냐.
음. 바꿔.
못 바꾼다.
어.
제가 항상 자신 있게 얘기하죠. 바꾸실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바꾸셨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노력이 필요하죠.
어.
그냥 되는 건 없어요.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니 노력을 해서 따, 짜지 않게 드시면 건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저희 근데 직장인분들은 또 제가 궁금한 게 이렇게 하루 종일 앉아 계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네. 오, 그럼요. 많죠.
그러면 이제 근육량이나 저희도 얼마 전에 방송을 했는데 근손실이 되게 많고 나이 들어서 이제 근육량이 감소하는 게 요즘은 많이 질병이 될 수도 있다.
어, 네. 질병이에요.
네, 근감소증.
근감소증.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단백질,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 단백질 섭취 중요하잖아요.
네. 음, 오, 중요하죠.
네, 직장인들한테는 어떤 걸 권해 드릴 수 있을까요?
어, 사실 아빠들 사실은 사실은 이제 식당을 선택하실 때 뭐 약간 콩류, 뭐 두부집을 간다든지 이러면 제일 좋죠.
아빠들. 네. 음. 네.
근데 뭐 고기를 그럼 드시지 말고 vegetarian이 되라, 채식주의자가 되라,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러면 고기도 드셔야 되지만 드시는 양을 잘 관리하고, 사실 단백질이 어, 통, 건강한 탄, 그 탄수화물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네, 네.
단백질이. 그리고 야채에도 들어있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채식만 드시는 분들도 단백질 부족하지 않게 드실 수 있는 충분한 게 있고요. 그리고 뭐 생선을 드신다든지 닭가슴살을 드신다든지 뭐 항상 그 매끼 단백질을, 그리고 대신에 이제 건강한 거죠.
음.
이제 안 좋은 거, 햄, 베이컨, 소세지, 가공육 이런 것들은 가능한 한, 사실 뭐 아유 저는 햄 안 먹어요, 뭐 베이컨 안 먹, 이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네. 음.
그거는 좀 사회생활하면서 어려우니까 뭐 나오 같이 음식에 나왔으면 뭐 한두 쪽은 좀 남겨주는 약간 그런, 아, 그래서 이제 아, 아, 사실 음식 남기는 건 별로 안 좋은데요.
어. <laughs> 네. 남김없이 먹지 마시고 <laughs> 좀 남겨주는. <laughs> 네.
그냥 그렇게 나의 건강을 위해서 조금, 음, 근데 또 그런 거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건강에 조금 식단을 양보하셔야죠, 음식을.
네.
예.
아니 근데 점심을 먹을 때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외식을 하거나 사람들이랑 먹을 때, 아, 난 저거 먹을 거야 라고 그냥 나는 어, 어, 단백질 때문에 뭐 점심에 고기 구워 먹을 거야.
어, 그렇죠. 음.
뭐 고기 구워 먹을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어, 먹을 수 있죠. 있죠, 있죠.
근데 뭐 사람들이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근데 나는 이제 뭐 식단 조절을 할 거야 이런 용기를 조금 내서 하시는 것도 어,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권해드려서 그게 자연스러워지면 나가서도 그걸 선택하게 되잖아요.
아, 어, 맞으니까. 예. 네네. 어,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뭐를 나는 안 먹어.
음.
저는 안 먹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다 잘 먹습니다. 아주 일부만 못 먹는 건 있지만, 어, 다 잘 먹는데, 어, 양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건강한 거는 무조건 많이 먹으려고 하고, 아, 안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건 좀 적게 먹으려고 하고, 그런 게 중요하고, 어, 계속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건강 습관이 나한테 너무 스트레스가 되면 안 돼요. 내가 할 수 있고 매니지할 수 있어야지. 지금 내가 하는 일에서 요걸 추가해서 요게 가능해야 익숙해지면 그게 힘들지 않고요. 또 하나 가능 추가해서 익숙하면 이제 이게 그게 자기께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보통 건강검진 오시면요, 뭐, 아, 뭐 콜레스테롤이 높고 혈당이 높습니다 이러면, 아, 그래요? 그럼 이것도 먹지 말고 저것도 먹지 말고 저것도 먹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되겠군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하루 이틀은 잘 하시는데 너무 이게 스트레스인 거예요. 먹을 게 없다.
네.
나 뭐 먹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네, 이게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에서 조금 더 애쓰셔서 하시고, 너무 전력 질주 지쳐요.
네. 네.
마라톤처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거기에 딱 맞는 질문이 이제 수양님이 삼 일도 안 되는데 삼 주를 그리고 주말만 되면 폭식하게 되는데 이제 꾸준히 건강식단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아, 네네.
의지 문제겠죠? 교수님의 노하우를 알려주세요.
네, 일단은 생각을 조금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사실 행동이 바뀌려면 생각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네.
아, 나는 주말 딱 되면 이제 이게 루틴이 되면요. 이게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조, 루틴이 생기는 거거든요. 주말에는 내가 주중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어, 폭식 뭐 이, 이만큼 배달시켜서 다 먹어야 돼. 그래야 내가 스트레스가 풀려. 그게 루틴이 되면 그 루틴의 고리는 끊으셔야 돼요. 우리가 좋은 체인으로 계속 가는 경우가 있고 나쁜 체인으로 계속 가는 경우가 있는데, 나쁜 체인으로 갈 때는 그 고리를 끊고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어, 뭐 일례를 들면 그쵸, 삼 주 어렵, 그, 어렵죠. 그러니까 저한테 오시는 분 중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 등산을 아침마다 한 시간씩 하세요. 근데 외국 분이었는데 내려오면서 그 편의점에 가서 엄청 단 커피를, 그게 이제 자기에 대한 어, 보상인 거예요.
보상. 어.
아, 나는 등산 갔다 왔으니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을 거야. 나 힘들었잖아. 어. 뭐 이러면서 이제 그걸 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꼭 그거야 되냐. 그 단 그거가 아니고 다른 거에 옵션은 없냐. 찾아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분이 찾으셨어요. 칼로리도 낮고 되게 이렇게 시원하고 그런 걸 찾으셨어요. 어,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그런, 그런 ritual들 있잖아요. 내가 뭘 했으니까, 뭐 주마, 주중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주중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내가 등산을 주말에 가야 돼.
음.
이런 ritual이 되면은 너무 좋잖아요.
<laughs> 네.
근데 많은 이유를 들어서 오늘은 비가 오니까, 오늘은 바람이 부니까, 오늘은 너무 더우니까 아, 못, 못 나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 스트레스를 먹는 거로 해소해야 돼 라고 하시면 먹어야 되죠.
네.
뭐.
네.
그러면 건강해질 수가 없고요. 아, 뭐 대체를, 그러니까 다른 거로 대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시고 그거를 시도를 하시는 거예요.
뭘로 대체하는 게 중요하겠. 어. 네.
시도한다고 백 퍼센트 성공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생각도 안 하고, 아, 나 오늘은 주말이니까 나는 먹을 거야.
네.
음. 그렇게 생각하면 거기서 그냥 끝이고요. 아, 오늘 주말인데, 어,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나를 위해서 뭘 보상을 뭘 할 수 있을까?
네.
이렇게 해서 다른 걸 찾으시면 폭식을 안 하실 수 있고, 네.
네. 네.
아웃도어 액티비티나 밖에 나가시거나 뭐 이렇게 좋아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아는 분도 아, 몸이 우울해지고 있어. 뭔가 아, 몸 기운이 없어. 그리고 뭔가 잘 안 될 것 같아. 아, 그럼 운동이, 운동이 지금 부족하구나 하고 그럴 때마다 나가서 운동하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어.
그래서 항상 그 활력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그것도 하나의 리추얼이겠죠.
어. 음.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그 ritual, 그러니까 좋은 루틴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해보셔서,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 보실 때, 아, 내가 나쁜 루틴이 뭐뭐뭐뭐 있어. 다섯 가지가 있다고 일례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다섯 가지를 한꺼번에 다 고치려 그러면 그냥 그걸로 못 하시는 거고요.
아, 맞아요.
아, 내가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 게 뭐 제일 쉬운 걸 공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다섯 개 중에 내가 뭐를 제일 바꾸기 쉽지? 그래서 그걸 바꾸고, 아, 이거 바꿔줘서 조금 포지티브하게 건강해지고 약간 활력이 생기면 또 다음 거를 바꾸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 앨리스 대표 앨리스입니다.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하시나요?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아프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 만들기를 위해서 저희 앨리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하루에 잠깐 라이브로 한 시간 정도 one day 코칭 시간을 갖습니다. 명의들을 모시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한테 맞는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one day 코칭 준비했습니다. 강의만 듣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물어보고 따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작심 삼일 되시는 경험 많이 하셨죠? 자가설문을 하신 분들께 유형별로 큐레이션된 영상을 한 달에 여덟 번을 드리게 되고요. 영상을 보시고 미션이 생깁니다. 일주일에 세 번씩 따라하게 되면 미라클 챌린지가 모여서 여러분들께 정말 미라클한 건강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건강 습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챌린지를 만들겠습니다. 재밌게 하실까요?